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헤어 멘토 헤어제너 요상입니다. 저희 모든 미용사들의 풀리지 않는 숙제가 있죠. 항상 그리고 모두가 고민해오고 있지만 완벽한 해결 방법이 없는 그것, 바로 펌이나 염색, 탈색과 같은 화학 시술을 할 때 데미지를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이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화학 시술을 한다고 하는 것은 어쨌든 모발의 변형을 일으켜서 모양 또는 색깔을 바꿔서 스타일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이뻐지기 위해서 데미지를 감수하는 것이다. 만약 모발에 데미지가 조금이라도 생기는 건 원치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다면 그냥 스타일을 포기하고 건강한 모발만 유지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더 이뻐지고 싶다 한다면 당연히 어느 정도 그에 따른 데미지를 받아들여야겠죠. 저는 샵에서 손님들과 상담을 할 때 이런 말 좀 자주 해요. 모발 데미지, 물론 신경 쓰이고 걱정되는 부분이지만 내가 관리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손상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어느 정도 선까지는 데미지를 주더라도 스타일을 이쁘게 만들고 관리하면서 손질하시라고요. 물론 어느 정도 선까지 데미지인 건 정말 중요해요. 선을 넘어버리고 관리가 안 된다면 그건 스타일도 망쳐버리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 저를 포함한 많은 미용사들이 이 데미지를 컨트롤하는 것에 있어서 엄청 많은 고민을 하고 방법들과 제품들을 찾고 갈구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기초적으로 데미지를 컨트롤하는 방법, 그리고 제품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화학시술 시 데미지를 줄일 수 있는 방법, 가장 기본적으로 모발의 상태를 잘 파악을 해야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로 많은 모발들을 접해보면서 스스로 깨닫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버진 모발, 일반적인 염색 모발, 그리고 염색 손상 모발, 그리고 일반 탈색모, 그리고 극손상 탈색모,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설명 한번 해볼게요. 가장 먼저 버진 모발, 흔히 말하는 완전한 건강모. 이런 모발에 화학 시술할 때는 어떤 좋은 보조제를 사용한다는 것보다는 필요 이상의 데미지를 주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펌 시술 시에는 과연화되지 않도록 해주고, 염색이나 탈색 시에는 내가 딱 필요한 명도까지만 컨트롤 해줘서 그 명도까지 필수적인 데미지 외에 필요 이상의 level up으로 인한 데미지나 마찰에 의한 그런 데미지 같은 것들을 만들면 안 되는 거죠. 이것들만 잘 지켜주고 시술한다면 고객들은 간단한 홈 케어 제품만으로도 집에서 데미지 관리를 잘 해가면서 스타일을 유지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께 제품 추천을 해드리자면, 솔직히 평소에 그냥 so so하게 잘 쓰고 있는 트리트먼트가 있다면 그냥 그거 쓰셔도 되고요. 적당한 수준의 엘피피류의 트리트먼트를 사용하고 적당한 보습 로션, 그리고 오일을 사용해주면 좋답니다. 제 셀렉샵에서 판매 중인 제품 중에서는 케이씨엠 셀프 헤어 클리닉 세트, 이거 쓰셔도 괜찮고요. 만약 숱이 많고 부한 모발이라면 마무리 오일로 이 에센스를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두 번째로 일반 염색모와 염색 손상모들, 어, 이런 모발들은 시술하는 것부터 조금 신경 써줘야 돼요. 기본적으로 건강모와 마찬가지로 과연화나 불필요한 level up 시키지 마라 하는 건 당연하고요. 추가로 적절한 전후 처리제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그냥 일반적인 염색 모발 정도의 약한 데미지 모발이라면 적절한 펌제 선택만으로도 무리 없이 데미지를 컨트롤할 수 있지만, 조금 불안하다 싶거나 손상도가 생각보다 조금 더 있다고 느껴진다면 가장 기본적인 PPT 처리 정도는 필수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예전에는 저도 그랬지만 그냥 브랜드에서 나오는 앰플 이런 거 많이 썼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용실에서도 이 앰플을 추가한다는 개념, 그런 옵션 메뉴가 한창 인기를 끌기도 했었고 지금도 그렇죠. 하지만 어떻게 모든 모발 그리고 모든 시술에 그 앰플이라고 하는 것들을 적용시킬 수 있을까요?
모발의 데미지 정도에 따라 다 다른 건데요. 그러다 보니 전처리가 너무 과해서 오히려 모발 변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경우도 생기기도 해요. 물론 이러한 것들도 적절히 농도를 희석해서 잘 쓰게 되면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염색 손상 모발같이 어, 극심한 손상이 아닌 그런 모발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 베이스로 삼을 수 있는 PPT 정도의 처리면 충분한데요. 바로 이 제품, 제 셀리샵에서도 판매하고 있지만 이 씨티라는 제품이 베이직하고 순도가 높은 PPT라서 화학시술 전처리로 단백질 보충해주기에 정말 좋아요. 이게 예전에는 분무 타입에 물도 희석해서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지만 이번에 새로 리뉴얼되면서 거품 타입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원하는 부위에 바르기 정말 좋게 됐어요. 간혹 앰플이라고 완성되어 나오는 영양제의 경우 불필요한 오일류 같은 것들이 첨가되어 있어서 단순히 펌제의 파워를 줄이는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냥 꼭 필요한 PPT 성분만으로 전처리를 해주고 일제를 발라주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후처리제로 pH 컨트롤러나 버퍼를 추가로 사용해주는 것도 괜찮은데요. 어, 펌이나 염색, 탈색 모두 모발을 알칼리화 시켜서 변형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이 알칼리화된 모발을 다시 중성으로 되돌려주면 좋겠죠. 일반적으로는 그냥 시술 후에 약산성 샴푸 같은 것들로 이렇게 마무리해주기만 하는데 이 정도로만 끝내는 건 크게 효과를 줄 수는 없어요. 모발 안에 잔류하고 있는 알칼리제들을 제거해 주셔야 돼요. 이 잔류 알칼리들이 시술이 끝난 후에도 지속적으로 모발에 데미지를 주기 때문인데요. 흔히 펌이나 염색을 할 때만 머리가 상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집에 돌아가서도 이 잔류 알칼리로 인해서 추가 데미지를 입게 돼요. 예전에는 이 알칼리를 중화시키기 위해서 pH 컨트롤러 그런 것들을 썼었지만 실제로 이런 제품은 일시적인 pH 컨트롤만 도와줄 뿐 잔류 알칼리를 제거하지 못하기 때문에 요즘은 버퍼라고 하는 제품들을 사용해서 잔류 알칼리도 제거하고 pH도 조절하는 데 쓰고 있죠. 이 버퍼의 사용 방법은 생각하는 게 조금 달라서 사람마다 사용 방법을 좀 다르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올바른 버퍼의 사용 방법은 펌이나 염색, 탈색에 화학작용을 끝내주고 싶을 때 그럴 때 써주는 거예요. 즉 알칼리제의 작용을 스탑시키고 싶은 그 시점에 사용해주는 거죠. 이 버퍼의 구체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이 내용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탈색모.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정말 조심해야 돼요. 우선 탈색 모발이라고 해도 손상의 정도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펌을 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 선까지 시술을 할지, 어느 정도 이상이면 그 시도 자체를 하지 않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먼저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건 좀 말로 설명드리기가 힘든 부분이네요. 탈색 모발이지만 펌이 가능한 수준의 모발이라고 가정하고 제가 시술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펌제 선택. 저는 이런 경우 기본적으로 중성 펌제를 사용해요. 탈색 모발 정도의 손상모들은 기본적으로 모발이 알칼리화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치오나 시스템 계열의 알칼리 펌제를 쓰는 것보다는 중성 펌제를 사용해서 연화시키는 게 좋다는 거죠. 물론 중성 펌제를 쓸 때도 과연화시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적절한 전후 처리제를 같이 써주는 게 좋은데요. 전처리로 PPT를 사용해주는 건 기본이고요. 손상 정도에 따라서 이 PPT를 여러 번 반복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PPT는 발라준 다음 열처리를 조금 해주는 게 좋은 건 다들 아시죠? 그리고 나서 중성 펌제로 연화를 들어가 주시고요. 세척하고 샴푸까지 해서 일제를 깨끗이 씻어주고 난 다음에 내가 필요한 수분 정도를 조절해서 말려준 다음 winding이나 프레스 작업을 들어가면 되는데요. 여기서 열 보호와 모발의 엉킴을 잡아줄 수 있는 오일 같은 것들을 함께 써주시면 좋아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열 보호 에센스는 바로 이건데요. 이건 미스트 타입이기 때문에 입자가 굉장히 작고 골고루 바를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뿌리는 제품이라 쓰고 난 다음에 바닥이 좀 미끄러지는데, 아, 이건 손에 뿌린 다음에 바르면 되겠네요. 이 씨엠 미스트는 아이롱 펌할 때 특히 좋아요. 모발이 정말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아이롱을 돌릴 때 진짜 잘 말려 들어가거든요. 이건 써보시면 열이면 열 모두 좋다고 하는 부분이랍니다. 그리고 탈색 모발들은 마지막에 마무리 트리트먼트 또는 집에서 홈 케어 트리트먼트로 본드 픽서 이걸 써주시면 정말 좋아요. 이건 제가 진짜 입이 아프도록 추천하고 있는 그런 트리트먼트죠. 일반적인 약손상 모들이 아닌 탈색모 정도의 손상 모발들은 정말 한 번 쓰는 순간 아, 왜 이걸 쓰라고 하는지 알겠다 싶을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샴푸하고 나온 다음에 마무리로 본드 세럼 이것까지 같이 써주시면 더할 나위가 없죠. 탈색모 정도의 극단적인 손상모들은 이미 큐티클층이 다 날아가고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트리트먼트를 함에 있어서도 일반적인 개념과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돼요. 좋은 성분들 그리고 단백질 같은 것들을 아무리 넣어줘봐야 모발 안에 머무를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모발에 영양을 집중적으로 넣어준다는 개념의 그런 트리트먼트보다는 본드 픽서 같이 모발의 질감을 바꿔주는, 손질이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트리트먼트 써줘야 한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버퍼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이걸 다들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염색할 때는 샴푸 후에 버퍼를 하는 건지 전에 하는 건지, 염색약을 씻고 나서 하는 건지, 염색약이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하는 건지, 펌을 할 때는 중화제를 바르고 하는 건지 물로 씻어내고 하는 건지, 열펌할 때는 언제 해줘야 하는 건지 그냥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각 케이스별 말씀드릴게요. 가장 먼저 이렇게 생각하세요. 버퍼의 사용은 알칼리 작용을 억제하기 위해서 사용한다. 우선 첫 번째로 염색이나 탈색을 할 때, 이때는 염색약이나 탈색약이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마무리 샴푸하러 샴푸실로 이동하기 전에 머리에 묻어있는 염색약, 탈색약들을 손으로 좀 걷어낸 다음에 그 위에 버퍼를 발라주시면 돼요. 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아니, 강알칼리제인 일제가 머리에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버퍼를 바른다고 그 강알칼리가 제대로 피에이치가 떨어질까? 그렇다면 어마무시하게 때려 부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차라리 물로 헹군 다음에 버퍼를 발라주는 게 좋지 않아? 네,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엄청 헷갈렸던 적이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버퍼의 역할이 기본적으로 피에이치를 낮춰주고 잔류 알칼리를 제거하기 위함이 맞아요. 그런데 단순히 버퍼 하나만으로 일제의 피에이치를 순간적으로 확 낮춰주는 게 가장 큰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말이 좀 이상한가요? 제가 다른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일제가 발라져 있는 상태로 모발은 알칼리화되고 모발엔 잔류 알칼리들이 덕지덕지 붙어있고 모발 안쪽에선 멜라닌 색소가 착색이 되어 있으면서 잔여 색소들도 남아있고 아무튼 엄청 예민하고 민감한 상태인 거예요. 마치 감기 몸살에 걸려서 열이 막 삼십구 도까지 올라간 상태라고 생각해보세요. 이 상태에서 열을 내리겠다고 그냥 바로 냉탕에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단지 열만 낮추기 위해서라면 그게 가장 효과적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사람을 살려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열제를 먹고 아니면 그냥 물수건으로 닦아주는 정도, 천천히 달래듯이 열을 내려줘야지 그냥 냉탕에 바로 들어가 버리거나 한겨울에 밖으로 내보내지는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일제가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바로 물로 헹궈버리면 알칼리화되고 큐티클이 다 열려있는 상태에서 모발 안에 색소들 또는 유효 간척 물질들도 함께 유출돼 버려요. 물로 헹구기 전에 약액만 좀 걷어내고 그 위에 버퍼를 발라준 다음에 달래주는 거죠. 이렇게 설명하니까 조금 이해가 되지 않나요? 아, 제가 생각해도 정말 비유를 잘 든 것 같네요. 그렇다면 펌할 때, 크게 열펌할 때와 콜드펌할 때 경우가 있겠죠. 먼저 열펌. 열펌은 일제를 발라서 연화 후에 헹구고 나와서 winding이 들어가고 중화를 하죠. 그럼 어느 타이밍에 이 버퍼를 써주는 게 좋을까요? 바로 일제를 헹구기 전 타이밍이에요. 마찬가지로 일제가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버퍼를 사용해주고 물로 헹구고 중간 샴푸 해주고 나와서 나머지 프로세스를 진행하고 중화하고 마무리하시면 돼요. 그런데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는 열펌할 때는 버퍼를 매번 사용하진 않고요. 연화하는 중간에 판단미스가 있어서 건강한 부분은 연화를 더 진행시켜야 할 것 같지만 끝모발은 연화를 억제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있죠. 이럴 때 연화를 억제하고 싶은 부분에 버퍼를 발라줘요. 그렇다면 콜드펌 할 때는 중화까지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머리를 헹구기 전에 중화제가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버퍼를 발라주고 샴푸실로 이동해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버퍼는 바로 이건데요. 비티. PPT인 씨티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리뉴얼 되면서 거품 타입으로 바뀌었어요. 솔직히 버퍼라는 게 쓰면 물론 좋겠지만 진짜 엄청 번거로운 작업이라서 잘 안하고 그냥 건너뛰게 되는 게 사실인데요. 이게 물 타입으로 뿌리게 되면 진짜 죽죽 흘러내리고 정말 난장판이 되기 때문에 진짜 더더욱 안 쓰게 돼요. 그런데 이번에 이게 거품 타입으로 바뀌면서 확실히 사용하기 편해졌어요. 제품력 같은 경우에는 다노클리닉의 씨티와 비티는 알만한 사람들은 다 인정하는 그런 브랜드니까 믿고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런데 버퍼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실제로 버퍼 역할을 못하는 그런 제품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알칼리를 제거해주면서 피에이치를 낮춰야 하는데 그냥 단순히 산성 성분으로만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 꽤 많아요. 그런데 비티는 제품 자체만 보면은 약산성에서 중성에 가까워요. 하지만 알칼리를 확실히 제거해주고 피에이치도 낮춰주는데 효과적이랍니다. 이 부분은 제가 기회가 되면 따로 여러가지 제품들의 버퍼들을 비교하고 실험하는 영상을 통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